어, 오늘 초반부터 롱거리 퍼팅도 들어가고 제가 조금 강하게 쳤는데 또 럭키로 또 들어간 공도 있었고 오늘 되게 흐름이 좋았어요. 기분도 너무 좋았고 네, 그러면서도 마지막 홀 구 번 홀에 쓰리 퍼팅이 조금 많이 아쉬운데 하지만 또 십 번 홀로 흐름을 잘 이어나가다가 조금 주춤했어요. 숏퍼팅도 많이 한 세 개 정도 미스를 했지만 마지막 다섯 홀에서 몇, 한 두 타만 줄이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마지막 십칠, 십팔 번까지 버디 버디로 세 타를 줄일 수 있어서 내일 경기에 조금 더 많이 유리한 면이 될 거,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하반기에 들어서 굉장히 다 좋았어요. 그러면서 제가 안 됐던 부분을 자꾸 제가 생각을 해보고 조금 안 됐던 플레이를, 플레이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많이 흐름을 많이 생각을 하면서 저도 많이 공부를 했고 또 그 다음 시합에 이어서 아, 이거 저번 때 이게 안 됐으니까 이번 때는 또 이걸 목표로 해보자라는 그런 흐름으로 계속 잘 됐던 것 같아요. 지금도 그렇게 있고. 아무래도 너무 골프만 하다 보니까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조금, 어, 개인적인 시간을 갖고 싶었고 그래서 그런지 뭐 가-, 다녀와서도 기분은 더 많이, 그러니까 리프레시가 된 거죠. 그래서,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고 시즌이 끝나서도 또 여행 갈 생각에 또 기분이 좋고 <laughs> 그런 낙으로 살고 있어요. <laughs> 어, 다 빽빽하게 있던데요. 나인 언더 쪽에 다 빽빽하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한 다섯, 여섯 개까지는 다 우승 경쟁이라 생각이 들어요. 여기는 코스가 또 오늘은 또 바람이 안 불었기 때문에 조금 쉬웠지만 내일은 또 바람의 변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바람이 안 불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전부 다 우승 경쟁이기 때문에 세타차라고 해도 조금 유리한 거지 우승이라고 확정 짓지는 않아요. 네. 내일 날씨도 그렇고 뭐 핀 포지션도 그렇고 그렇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또 찬스는 있다고 생각해요. 그 찬스 홀에서 어떻게든 찬스가 오면은 그걸 찬스를 놓치지 않고 그 흐름을 잘 이어나가서 마지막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싶고 마지막까지 즐기고 싶어요.